안녕하세요. 무쏘TV 김실장입니다. 목소리 잘 들리시면 일 번 한번 찍어주세요. 네, 토끼쟁이님, 포워드님, 후니맘님, 좋은생각님, 소민트님, 네, 고고칠칠님, 네, 반갑습니다. 네. 어, 그리고 최옥진님, 이현정님, 네, 그, 브이검사부인님, 네, 처녀작할님, 네, 반갑습니다. 음, 어, 오늘, 어, 뉴스에는, 어, 종일 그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 일반 청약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오늘 첫날 증거금 사상 최대라는 그런 내용들의, 어, 뉴스가 또 많이, 어, 또 보였고, 그리고 오늘 또 뉴스에 그 신라젠 상장 폐지에 또 관련된, 어, 그런 내용들의 뉴스가 또 올라왔고, 어, 오스템 임플란트에 대한, 어, 그런 뉴스도, 어, 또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 내용들이, 어, 전부 다들 이렇게 좀 심란하게 하는 그런 뉴스 내용들로 해서 오늘 좀 심리들이 다들 좀 불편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어, 또 그런 심리에 또 지수도, 어, 또 이렇게, 어, 하락을 했지만 또 심리는, 어, 또 잘, 어, 또 다독여서, 어, 잘 또 멘탈 잡으시고, 어, 이제 새해가 시작된 아직, 아직 일월입니다. 그래서 멘탈 잘 잡으시고, 음, 또 이렇게, 어, 내가 한 행동들에 대한, 어, 그런 무게감을, 어, 또 잘 지키면서 해 나가시면 좋은 결과들이 올 거라고, 어, 믿습니다. 음, 오늘, 어, 지수는 오늘 그 뉴욕 증시는, 어, 휴장을 했고, 어, 아시아 증시부터 챙겨서 보겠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는 오늘, 어, 영 점 이칠 퍼센트, 어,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급, 어, 국채 수익률 급등에 의해서 오늘, 어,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상해 종합지수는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네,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유동성 공급이 지속된 점이 그 상승 요인으로 해서 작용을 했고, 어, 그리고 이제 그 헝다그룹의, 어, 그런 이제 프로젝트가, 어, 또 이렇게 좋은 소식을 또 알리면서 오늘, 어, 또 영 점 팔 퍼센트, 네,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만 가금지수 오늘 영 점 팔구 퍼센트 네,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유가 급등과 함께 어, 미국 국채금리 상승에 대한, 어, 부담으로 해서 오늘 하락 마감을 했고, 어, 최근에 어, 육 개월 그 연속 상승하던 그 티엠에스씨라는, 어, 그런 종목이 고점 부담으로 해서 차익 실현 매물 출회가, 어, 또 나오고, 그리고 기술주들의 하락 영향으로 해서 오늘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코스피 지수를, 어, 네, 보면은 오늘 영 점, 음, 네, 팔구 퍼센트, 네, 하락을 했습니다. 어, 코스피 지수도 오늘 그 유가 급등과 또 미국 국채금리 상승과 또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그 상장에 대한 그런 수급 불-, 불안 지속과 함께 기관과, 어, 기관의, 어, 그런 순매도에 의해서 오늘, 어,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대부분이 오늘 하락을 했지만 삼성 에스디아이가 오늘 오 퍼센트대, 어, 상승을 보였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리고 케이비금융, 신한지주들이 오늘, 어, 상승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지수가 오늘 네, 일 점 사 퍼센트대 네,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오늘 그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에 의해서 오늘, 어, 또 하락 마감을, 어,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수가 오늘, 어, 이렇게 또 하락을 했지만은 앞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또, 어, 아직 일월이기 때문에, 어, 너무 또 많은 그런, 어, 어, 또 이렇게 심리를, 어, 가지고 또 힘들어 하시지 말고, 어, 자, 심리 잘 잡으시고 또 여태껏 해오신 대로 잘 또 해나가시면 좋은 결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오늘, 어, 또, 어, 상승한 테마들 한번 더, 어, 챙겨서 보겠습니다. 네. 음, 오늘 상승한 테마로는, 음, 그, 그 엘피지 테마들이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아랍 에미리, 어, 에미리트의 그런 국제공항과 석유시설을 공략한, 어, 공격한, 어, 예멘 그 반군에 대한 그 사우디아라비아 주둔의 동맹군이 공습을, 어, 가하면서 지정학적 우려에 따른 그런 원유 공급 우려에 의해서 오늘 엘피지 테마들이 오늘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종목으로 중앙에너비스 종목이 오늘, 어, 십사 점 칠 퍼센트대 네, 상승을 나타냈습니다. 어, 중앙에너비스 종목은, 어, 보면은 이제 십이월, 어, 이십일경에서, 어, 또 이렇게 조금 큰 폭, 어, 상승을 했다가, 어, 이렇게, 어, 옆으로 이렇게 눌렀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반등이, 어, 나오면서 어저께부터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오늘, 어, 큰 폭 상승을 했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흥구석유 네, 흥구석유 오늘, 어, 구 퍼센트대 네, 상승을 했습니다. 어, 흥구석유도, 어, 마찬가지로, 어, 앞에 봤던 중앙에너비스와, 어, 차트, 어, 거의, 어, 비슷하게 보여지는 차트죠. 그래서 흥구석유는, 어, 오늘 장중에 구 퍼센트대, 어, 상승을 보였고, 어, 시간에 또 상승이, 어, 이 점 사 퍼센트대, 어, 또 나왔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극동유화, 네, 어, 칠 퍼센트 가까이 오늘, 어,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극동유화 같은 경우에는, 어, 고유가 수혜주로 해서 오늘, 어, 네, 또 엘피지, 어, 상승 테마로 또 급등을, 어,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네, 오늘 이 점 육 퍼센트대, 네, 상승을 했고, 그리고 보면은 이제 이랜텍 종목도 오늘, 네, 삼 점 삼 퍼센트대, 어, 상승을 보이면서 최근에 계속 상승 추세를 보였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고가, 어, 경신을 하면서 오늘, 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석유, 네, 한국석유가 오늘, 어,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십구 점 구오 퍼센트, 네, 상한가를 갔고, 어, 한국석유는 그 석유, 어, 석유류 제품과 제조업, 어, 도매 사업을, 어, 또 이렇게 영위 중인, 어, 그런 점이 시장에 부-, 어, 시장에 부각이 되면서 오늘, 어, 상한가를 간 종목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오늘 그 이렇게 엘피지 테마들, 어, 네, 상승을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이차 전지, 어, 관련주들이 오늘 또 상승을 했습니다. 어, 연이어 계속해서 그 엘지 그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어, 이런 관련주들이 계속 이제 연이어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에너지 솔루션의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아이피오 흥행 그런 기대감에 의해서 오늘 이차 전지, 어, 테마들이 오늘 상승을 했는데, 일반 투자자 그 공, 그 공모주, 어, 일반 투자자 공모주 청약이 오늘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그 두 시, 어, 한 세 시경에 벌써 이제 이십팔조 원 넘게 몰린 것으로, 어, 이렇게 보여지면서, 어, 오늘 이제 이런 이제 그 이차전지 경쟁업체 가치 부각 등으로 해서 오늘 이차전지 테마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목으로, 어, 파워넷 종목이 오늘 구 퍼센트대 네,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네, 어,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오늘 네, 오 퍼센트대 네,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어, 이렇게 관련된, 어, 경쟁 업체들이 오늘 또 같이 부각이 되면서 오늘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적청 세라믹 콘텐스, 콘덴스 종목에 그런 관련된, 어, 종목들이 오늘 또, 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보면은, 어, 삼화전기입니다. 어, 삼화전기가 오늘 사 퍼센트대, 어, 네, 상승을 했습니다. 어, 이게, 이게 그 무라타라고 글로벌 엠엘씨씨 일 위 업체입니다. 무라타가. 어, 그런 무라타의 공장이 코로나 확진자 급증으로 해서 일월 십오일부터 일부 라인 가동을 중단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오늘 그 적청 세라믹 콘덴스 관련주들이 오늘 또 이렇게, 어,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보면 삼화전기, 네, 오늘, 어, 사 점 삼 퍼센트대, 네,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화 콘덴스, 네, 삼화 콘덴스 종목 오늘, 어, 약 삼 퍼센트대, 네, 상승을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코스모스, 어, 코스모 신소재, 그리고 대주전자재료, 어, 이런 종목들도, 어, 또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철수 그런 그, 그 테마, 어, 오늘 또 이렇게 움직였는데, 어저께 이렇게 하락에 따른 오늘도 반등이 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야권 단일화 경쟁력 우세 소식에 오늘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는데, 어, 장 초반에는, 어, 안철수 관련주들이, 어, 거의가 다 움직였습니다. 다 이렇게 큰 폭 상승을 했고, 어, 휴맥스 홀딩스는 이제, 어, 장중에, 네, 보면은 장중에 오늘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었습니다. 급등을 했으나 이제 소-, 이렇게 또, 어, 낙폭이 이렇게 되면서 오늘 사 점 팔 퍼센트대, 네, 이렇게, 어, 상승을 했고, 한국, 어, 정보공학, 네, 상, 한국정보공학도 오늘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낙폭을 줄이면서 오늘 삼 퍼센트대까지, 예, 또 내려오면서 오늘 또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써니전자, 그리고 뭐 오픈베이스, 뭐 안랩 이런 종목들도 장중에 또 큰 폭 상승을 했으나 오늘 또 낙폭을, 어, 키우면서 오늘 또, 어, 다른 종목들은 또 하락 마감을 했던, 어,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하락에 따른 반등이 오늘 또 장 초반에 나왔으나, 어, 또 이렇게, 어, 어, 예, 휴먼, 어, 휴맥스 홀딩스와 한국정보공학은 오늘 또 이렇게, 어, 상승을 했고, 나머지 종목들은 또, 어, 마지막에 하-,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토스 관련주들이 오늘 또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토스 운영사인 그 비바리 퍼블리카가 오늘 그 공동 주관사의 모건 스탠리와, 어, 크레딧 스위스를, 어, 선정하면서 오늘 상장, 상장 전에 지분 투자에 대한 그런 속도를 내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면서 관련주인, 어, 오늘, 어, 이월드, 어, 종목이 오늘, 네, 어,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도 오늘, 어, 이월드도 오늘 장중에, 어, 십팔 퍼센트까지 어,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만 오늘 또 낙폭을 줄이면서 오늘, 어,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봇 관련주들이 오늘, 어, 또 상한가를 가고 큰 폭 상승을 했는데, 어, 삼성전자가 그 로봇 브랜드인 삼, 어, 그 로봇 브랜드 삼성봇의 그 상표권을 미국과 그 캐나다 특허청에 어, 등록했다라는 소식에 의해서 오늘, 어, 테마들이, 어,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종목으로 보면은, 음, 티라유텍, 네, 티라유텍 종목이 오늘 십칠 퍼센트대 네, 상승을 했습니다. 어, 이 종목은 이제 계열사인, 어, 크로봇, 어, 크로봇입니다. 어, 그 자율주행 서비스 전문 기업인 크로봇이 자율주행 로봇 그 스타트업으로, 어, 이렇게 또 유일하게, 어, 현대차 그룹의, 어, 제조원서, 그 제조원서 시리즈 B 후속 그, 예, 투자 유치를 하겠다라는, 어, 그런 소식에 오늘, 어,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이렇게 이제 티라유텍 오늘 십칠 퍼센트대 네, 상승을 보였고, 어, 그리고 이랜시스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어, 어, 이랜시스, 어, 종목이 그 로봇 브랜드 삼성봇 그 앞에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그런 상표권, 어, 그런 이제 특허 등록 소식에 의해서 오늘, 어, 또 상한가를 갔는데, 삼성전자의 로봇 청소기용 감속 모터를 이렇게 공급한 사실이 부각되면서 오늘, 네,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해성티피씨, 네, 해성티피씨 종목이 오늘, 어, 십 퍼센트대 네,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어, 이 종목도, 어, 마찬가지로, 어, 그 로봇용 그 초정밀 감속기를 이제 국내 유일 생산한다는 그런 사실이, 어, 부각이 되면서 오늘, 어, 네, 급등을 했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보면은 이제 알에스오토메이 종목, 네, 오 퍼센트대 네, 상승을 했고, 어, 삼성전자의 그 로봇 제어기를 공급받는 사실이 부각되면서 오늘, 어, 또 이렇게, 어, 상승을 하면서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를 냈던 종목입니다. 어, 이 종목도 오늘, 어, 보면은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장중에 급등을 했다가 낙폭을 키우면서 오늘 오 퍼센트대, 어, 또 이렇게, 어, 상승을 하고, 어, 마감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우림 피티에스도 오늘, 음, 또, 어, 상승을, 어, 했습니다. 오늘, 어, 우림 피티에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어, 십칠, 십칠 퍼센트대까지 네, 또, 어, 장중에 상승을 했으나 오늘 또 이렇게 낙폭을 줄이면서 삼 점 육 퍼센트, 어, 더 상승한, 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림 피티에스는, 어, 우리 방에서 로봇 관련주로 해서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 어, 오늘 또, 어, 플러스 마감을 하고, 어, 장중에 십칠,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었던 종목이죠. 그래서 로봇 관련주 지금 수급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앞으로, 어, 이렇게 계속 관심을, 어, 이렇게 가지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이렇게 수급이 살아있는, 어, 이런 종목들로 해서, 어, 앞으로 계속 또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국제유가 급등과 또 에너지 가격이 급등을 하거나 아니면 또 산유국에서 분쟁이 일어나거나 할 때, 어, 급등을 이렇게 하는 그런 이제 테마들입니다. 오늘, 어, 제가 초반에 얘기 드렸던, 음, 그런 이제 엘피지 테마라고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 어, 이렇게 고유가 수혜주들은 이제 이런, 어, 급, 국제유가가 급등을 하고, 어, 또 에너지 가격 급등, 그리고 산유국에서 이런 분쟁들이 일어나거나 할 때, 어, 급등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국제유가가 다시 또 최근에 고점을, 어, 제끼려고 하고 있고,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지정학적 리스크를, 어, 또 전, 어, 리스크에 또 전적 우려가, 전적 우려가 있기 때문에 테마 형성이 이렇게 되면서 또 이렇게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리고 보면은 이제 그 러시아 문제로 해서 급등을 하게 되면은, 어, 방산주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방산주로는 어, 스페코 있고 이제 빅텍 등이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도, 어, 또 관심을 가지시면, 어, 이렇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테마주들은 오늘 그 증시가 안 좋을 때 또 투매가 나오고, 어, 또 장 분위기가 이렇게 좀 어둡고, 어, 이럴, 이럴 때, 음, 그때 이렇게 가는 테마주들입니다. 그래서 거의 보면 이제 같이 움직일 경향이 많으니까, 어, 이렇게 또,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산주라든지 고유가, 어, 이런 테마들은, 어, 그렇게 또 같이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또 옛날에는 이제 시장이 안 좋고 이럴 때, 어, 바이오주들이 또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어, 많이 갔다고 이렇게 또 생각들도, 어, 할 수 있는데, 어, 요즘은 이제 이렇게 보면, 어, 오늘 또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전백스, 네, 어, 전백스 종목이 오늘, 네, 팔 퍼센트대, 네, 상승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보면은 이제 크루셜텍 종목이 오늘, 어, 네, 이렇게 또 상한가를 갔던 종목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그 전백스나 이제 의료기기 업체인 크루셜텍이 오늘 또 상한가를 갔는데, 어, 요즘에 이를 보면은 바이오주들이 그렇게 이제 힘을 못 쓰고, 최근에 보면 이제 셀트리온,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셀트리온 제약, 어, 이런, 어, 종목들인데, 어, 분식 회계 이슈로 해서 전저점을 깨면서 지금 급락을 했고, 또 신라젠이 또 오늘 상장 폐지 결정이 나면서 바이오주들은 조금 지금 분위기가 좀 이렇게, 어, 안 좋게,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 장이 이렇게 안 좋을 때 바이오주들이 많이 갔었는데, 지금 바이오주들은, 어, 조금, 음, 이런 뭐 이렇게 악재들에 의해서 조금 더 이렇게 눌러져 있고 정신이 없는 그런 상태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보면은 이제 그 전쟁주, 방산주, 어, 고유가 이런 수혜주들이 이제 움직이고 있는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 어, 오늘 또 시간 외에, 외에서 또 오늘 품절주들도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수가 안 좋을 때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어, 또 참고해서 또 수익을, 어, 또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거는 또 단기적인 투매라고 보기 때문에, 어, 종목을 또 포트를 교체하거나 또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할 그런 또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단기로 또 조금 하고 싶다든지 그러신 분들은 어, 제가 또 얘기 드리는 이런 테마에서, 어, 또 이렇게 공략하시면은, 어, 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손절하시거나, 음, 포트를 바꾸시거나 현금을 대량 이렇게 으로 이렇게 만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일, 이월은 급등과 급락이, 어, 또 이렇게 반복하면서 좀 세게 이렇게 흔들면서 갑니다. 그래서 신라젠이 상장 폐지 얘기가 나와서 이런저런 또 얘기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두려워하시지 말고, 어, 또 갈 거는 또 갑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은, 어, 또 저렇게 또 정리할 거는 또 정리되면서 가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이렇게 벌 수 있는 그런 기회는 불확실성이 가장 높을 때, 어, 그럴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그때 아니겠습니까? 어, 힘드신 분들은 빨리 들어오셔서 함께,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도움 드릴 테니까, 어, 들어와 보십시오. 어, 종목이 든든하면 또 좋은 종목을 매수하면 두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들어오셔서, 어, 이렇게 함께 하시고, 어, 또 이렇게 준비하셔서 좋은 수익을, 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어, 여기까지, 어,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회원가입 띄워드릴 테니까, 네, 참고하시고, 네, 노래 한 곡 띄워드릴 테니까 듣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